자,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아 놓았나요? 아주 좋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자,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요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온 것처럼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이 왕 같은 제사장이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바로 여러분. 여러분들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택하셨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여러분들을 어두운 데서, 원래 죄 가운데 있었는데 여러분들을 불러내서 이 복음을 위해 부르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고 왕 같은 제사장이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이번 주 서론 말씀이 묵상운동의 주역이었지요. 잠잠히 기도하는 시간이라고 아까 우리 하윤이도 다시 얘기했지요. 여러분들 그러면 다시 한번 하루를 딱 돌아봅시다. 히브리서 말씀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또 야고보서 말씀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여러분들은 한 주간 얼마나 깊이 생각했으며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워하는 시간이 있었나요? 여러분들 한번 돌아보세요. 잠깐 딱 눈을 감고 딱 십 초만 자지 말고, 십 초 더 넘으면 자니까 딱 한 십 초만 생각해보세요. 난 어떤, 얼마나 묵상을 했지? 얼마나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졌지? 한번 돌아보세요. 어, 나를 쳐다보고 있죠 지금. 그렇죠. 자, 여러분들 이 비밀이 진짜 여러분들에게 그냥 목사님이 절대 숙제처럼 내주는 게 아니에요. 이 안에 축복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권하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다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여러분들. 아까 지수쌤도 찬양할 때 계속 얘기해 줬지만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여러분들을 가까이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속 멀리 떨어지려고 하지 말고 조금 더 가까이 가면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실 겁니다. 그래서 묵상할 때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묵상해야 될 게 있습니다. 뭘까요? 어, 네, 이렇게 추상적으로 얘기하면 어렵죠. 제일 먼저 묵상해야 될 것은요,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다는 사실을 가장 먼저 묵상해야 됩니다. 내가 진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은혜를 받았죠. 오늘 성경의 말씀에도 그랬죠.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냈다 그랬어요. 원래 우리는 하나님 떠나 마귀 자녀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저주받은 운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힘으로 이걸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요, 여기에서 해방되었다 그랬어요. 그리스도는 다 이루었다 그랬죠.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 이 은혜가 나에게 있음을 먼저 감사하는 마음으로 먼저 묵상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기 쉽게 얘기해 줄게요. 이번 주에 여러분들 보드게임 파티 했었죠. 이건 뭐예요? 달무티의 계급이 있습니다. 제일 낮은 계급 뭐라고 했죠, 목사님이? 노예입니다. 여러분들 노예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노예에서 빠져나와 본 친구.
저요, 노예에서 왕, 왕으로.
아, 그래. 승원이하고 <laughs> 준이는 해봤죠?
저 왕 됐어요.
너 못 빠져나왔잖아. <laughs> 얘들아, 그럼 목사님 하나 물어볼게요. 달무티에서 노예에서 왕 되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니 그 다음부터 계속 노예였잖아. 여러분 쉽지 않아요. 너 계속, 너도 계속 노예하다 그런 거잖아. 얘들아, 게임이니까 이런 기회도 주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노예가 계급이 올라가고 노예에서 풀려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하면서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여러분들의 게임 즐겁게 하면서, 아 그래, 목사님 생각했어요. 목사님 계속 왕이어서 별로 재미가 없었지만, 아 그래, 노예였던 나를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는 치열하게 올라가야 되는데 하나님 은혜로 나를 건져주셨구나. 자녀로 삼아주셨구나. 목사님에게 기도할 때마다 계속 여러분 달무티했다고 생각나면서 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거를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 이렇게 사단에 노예되어 있던 우리를 건져내 주셨다니까요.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없었으면 운명 사주팔자에 이사도 내 원하는 날짜에 못 가고 침대 방향도 어, 원하는 대로 못 놓고 다 이렇게 살아가야 됐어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서 해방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를 진짜 묵상하면서 누려보기를 바래요. 지난주 믿음의 행함이라 그랬죠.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이 은혜와 감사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세요. 하나님 분명히 더 큰 은혜를 주실 겁니다. 자, 이 마귀의 권세를 박살낼 그리스도 되신 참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걸 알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진짜 더 가까이 했으면 좋겠어요. 이 단어를 계속 마음에 새겼어요, 목사님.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뭘 가까이 하고 있죠? 내 친구 스마트폰, 내 친구 티비, 내 친구 컴퓨터, 이렇게 하고 가까이 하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들, 어, 자, <laughs> 그래. 어, 서로 하지 말라고 축복해주고 있는 거죠, 맞지? 어. 여러분들이 가까이 하지 말고 저 정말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성경을 펴고 성경 말씀을 한 절이라도 찾아보고 기도하고. 목사님 어제 사진을 정리하다가 우리 금토일 캠프 때 최찬이가 혼자 성경책 읽는 그 사진을 목사님 어제 탁 내려가다 봤어요. 여러분들 그런 시간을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가진다면 하나님이 정말 은혜를 부어주실 겁니다. 그래서 묵상운동의 주역으로 여러분들 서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는 베드로전서와 후서가 나옵니다. 베드로전후서는 누가 쓴 걸까요? 확실하니? 빌립보서는 빌립이 안 썼는데 <laughs> 베드로가 썼습니다. 여기에 제일 많이 나는, 나오는 단어가 고난이라는 단어예요. 베드로전후서를 쓴 이유는 이제 로마에서 핍박이 시작됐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 죽이고 있었죠. 그런데 이때 베드로가 힘들고 고난 속에 있는 성도님들에게 위로하고 더 확실한 믿음을 가지게 하려고 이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전후서는 별명이 있어요. 소망의 서신, 격려의 서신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그만큼 힘을 주고 우리 확실하게 이제 정체성을 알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성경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첫 번째로 나오는 게 하나님의 위로와 약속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거에 신경 쓰세요. 하나님의 위로와 약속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편지하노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라고 했어요. 정리해보면 뭐죠? 흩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기 위하여 쓴 편지예요. 그러면 먼저 이 사람들이 왜 흩어졌을까요? 어, 휴가철이라 여행을 갔을까요? 아닙니다. 핍박, 아까도 얘기했지만 핍박당해서 전국에 흩어진 거예요. 자, 디아스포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혹시 디아스포라 단어 뜻 아는 사람? 어, 하윤이 손 든 거 아니에요? 머리 긁은 거예요? 어, 어 뭐예요? 와우! 잘했습니다, 우리 김기영 선생님. <laughs> 자, 디아스포라는 뭐냐면 여기에 정확한 뜻은 이거예요. 특정 민족이 내가 원해서 또는 이제 쫓겨나든지 이래서 원래 살던 땅을 떠나서 딴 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디아스포라라고 불렀어요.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원해서 간 케이스는 아니에요. 핍박에 의해서 쫓겨나고 도망쳐가고 피해가서 다른 곳에 모여서 살게 되었으니까요. 그런데 이, 이 그러니까 이제 디아스포라라는 단어가 사실 굉장히 기쁜 단어는 아니죠, 그죠? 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는 거를 이 단어를 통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도행전을 보면 굉장히 막 큰 응답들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그 전과 후에는 굉장한 핍박이 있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뮤지컬로 스데반 준비하고 있죠? 스데반이 왜 돌에 맞았어요? 왜 돌에 맞았어요?
죽었어요.
하나님의 전.
어, 맞아요. 뭐 여러분들이 돌에 맞은 이유는 하나입니다. 유대인들은 복음을 잘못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스데반은 여기에 너희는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아야 된다 하면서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을 너희가 죽였고 정확한 복음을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거랑 다르거든. 자기들의 율법이랑 다르거든. 그러니까 스데반에게 돌을 던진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은 죽게 되었죠. 하지만 이 핍박으로 통해서 어떻게 됐냐면 스데반이 흘린 이 순교의 피를 통해서 바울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고, 그리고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또 많은 이런 응답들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고난 때문에 흩어졌지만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여기에 대한 기록이 또 나와 있어요. 사도행전 팔 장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마리아 땅은 유대 사람들이 가기 싫어하는 곳이었거든요. 거기까지 갔다는 걸 보면 얼마나 큰 위험이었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 삼 절에도 보니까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여기는 바울의 예전 이름입니다. 집에 들어가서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그랬어요. 우리 바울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 다 잡아서 감옥에 집어넣었다는 얘기예요. 이만큼 핍박을 했었어요. 그래서 다 흩어졌어요. 그런데 흩어진 사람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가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들 한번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이 흩어져서 고난받고 흩어진 사람들이 한 일이 있어요. 이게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 적혀 있거든요. 자, 시간이 조금 걸려도 함께 찾아보면서 어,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자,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짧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아멘. 여러분, 흩어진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 복음 전해서 쫓겨났는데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했다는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는 나중 십일 장에도 보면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흩어진 자들이 원래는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목사님, 여기 적힌 그림처럼 원래는 유대민족들한테만 서로 복음을 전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흩어져서 그때 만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핍박과 고난이 우리는 어려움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이걸 통해 선교의 문이 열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하나님 자녀에게 문제는 발판이구나, 이걸 기억해야 돼요.
또 뭐 요건 안 찾아보지 않아도 목사님 읽어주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도 보면 복음 전할 때 핍박이 있었는데 사도들을 잡았어요. 잡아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말하지 말라 하면서 채찍질로 때렸다 그랬어요. 그런데 채찍을 맞은 사람들이 아, 예수님 이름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통받는구나, 이걸 기뻐하면서 그 맞았는데도 기뻐하면서 떠났다 그랬어요. 그리고 성전에 있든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람들이 미친 사람들일까요? 왜 이런, 이런 일을 할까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위로와 약속이라고 되어 있죠. 진짜 보좌의 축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이다. 이걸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베드로전서 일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베드로가 이제 위로와 이 격려의 서신을 보냈다 그랬죠. 핍박받는 성도님들에게 베드로는 아, 괜찮다, 걱정하지 마라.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편지를 통해 확인하게 한 겁니다. 조금 길 수도 있지만 삼 절부터 칠 절까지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베드로가 이걸 얘기했습니다. 너희한테는 산 소망이 있다. 그게 뭐냐? 썩지 않고 더럽지 않은 하늘에 있는 유업이 너희 것이다. 하나님 자녀니까. 너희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또 보호하심을 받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있어도 괜찮다. 너희 시험 와도 잠깐 근심하는 거다. 나 오히려 더 크게 기뻐할 수 있다. 왜냐? 너희가 믿음이 확실해지면 나중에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더 확실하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더 큰 하늘 보좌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이 사실을 믿었고 그랬기 때문에 담대하게 현장에 나갔고 하나님의 소원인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위로를 받는 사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진짜 남은 자입니다. 언약 잡은 사람, 말씀을 잡은 사람이 진짜 남은 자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얘기를 항상 말씀 중심의 삶, 말씀 중심의 삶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요 그림처럼 우리는 말씀으로 충전되는 겁니다. 목사님 핸드폰 얘기 몇 번 보여줬죠? 핸드폰이 지금 목사님 아이폰 씁니다. 여기서 아이폰으로 같이 충전할 수 있는 사람 우리 준이랑 우리 은정쌤밖에 없겠네. 그죠? 그죠? 나머지 전부 다 목사님 핸드폰으로 충전 안 됩니다. 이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힘을 얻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예요. 불신자들과 하나님의 자녀는 힘을 얻는 방법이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는 뭘로 위로를 받을까요? 말씀으로 위로를 받는 겁니다. 그 기록도 여기 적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을 한번 봅시다. 자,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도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썩지도 않고 항상 있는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위로는 여러분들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시대 살릴 전도자로 오늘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읽은 것처럼 여러분들을 빛을 전할 자로 부르셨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위로와 약속이 어디에 있냐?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다. 너희들은 이걸 기억해라 라 그랬어요. 또 뒷장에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갓난아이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목사님 딸 하리가 여러분들 먹는 마이쭈나 이런 거 먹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아이들은 젖을 먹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을 먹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위로와 약속이 모든 것이 말씀 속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 말씀도 목사님은 참 은혜를 많이 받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구원을 받은 겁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확인해 보세요. 하나님 여러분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로와 약속을 말씀을 통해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무엇인지를 베드로는 전하고 있습니다. 신분을 바로 알아야 되죠. 그게 오늘 이 장 구 절 본문입니다. 빛을 선포하는 자로 부르셨다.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연약하고 어려움이 있어도 너의 신분과 권세를 잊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정체성을 모르고 있는 자와 알고 있는 자는 다릅니다. 여러분들 쿵푸 팬더 알아요? 쿵푸 팬더? 이거 하면 또 눈이 막 번쩍 뜨여지지, 맞지? 쿵푸 팬더 일 편 본 사람.
일 편에 보면 쿵푸 팬더가 처음에 아빠가 누구라고 알고 있어요?
새요.
새가 아빠라고 알고 있죠. 처음에 자기는 그냥 국수집을 하는 팬더로 알고 있어요. 뚱땡이 팬더로. 그런데 나중에 가니까 뭐라 그래요? 너는 용의 전사야 이렇게 얘기하죠. 정체성을 알고 나니까 쿵푸 팬더는 그 뚱뚱한 몸으로 다른 애들을 다 이기고 그야말로 쿵푸 팬더가 됩니다. 그죠? 자, 이건 너무 복음적이지 않나? 자, 복음적인 거 얘기해 줄게. 이거 복음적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뭐예요?
빽빽이다.
미운 오리. 요즘은 미운 아기 오리라는 것 같던데 미운 오리 새끼입니다.
예.
이거 보세요. 얘가 자기는 다르게 생겼어. 나는 왜 오리인데 이렇게 못생겼지? 근데 얘는 결국 뭐였어요? 백조였습니다. 정체성을 알게 되니까 나중에 얘들이랑 같이 놀아요, 안 놀아요? 그럼 날아가 버리잖아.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이겁니다. 내가 누군지 아는 게 중요해요. 나는 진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들 이걸 깨달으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까 베드로가 얘기한 것처럼 위로와 약속이 다 하나님께 있기 때문이죠. 그 증거가 구약에 또 엘리야에게 또 나와 있습니다. 엘리야가 말씀을 전하고 거짓 선지자랑 싸워 이기고 사역을 하다가 이제 힘이 빠진 거예요. 이제 이세벨이 너 잡아 죽인다라고 하니까 로뎀나무 아래 엎드려서 쓰러졌습니다. 아, 하나님 나 못하겠습니다. 이제 나 데려가세요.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셨죠? 천사를 보내서 물과 먹을 것을 주시고 호렙산으로 인도해내서 말씀을 주시고 엘리사와 칠천 제자가 남아있다는 언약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엘리사, 엘리야는 다시 그 언약을 붙잡고 일어나게 되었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이 동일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걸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어려운 일 있을 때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말씀에 집중해 보세요. 하나님이 언약을 주시고 인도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름 성경학교 때도 목사님이 얘기했죠. 지피지기 백전불태라 그랬죠. 백전백승. 적을 알고 뭐를 알면? 나를 알면. 여러분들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그러면 백 번 싸워도 백 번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누구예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복음의 빛을 전할 자입니다. 이 사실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절대 잊지 말고 말씀 속에서 확인하면서 복음의 빛을, 하나님의 소원대로 빛을 비추는 그런 전도자로 여러분들이 세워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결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전도자죠. 자녀의 신분. 결국 전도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전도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이정표가 있습니다. 목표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건 뭐라 그랬죠? 전도의 이정표는 하나님의 말씀, 정확한 언약으로 붙잡는 겁니다. 여러분들, 목사님은 길치기 때문에 항상 내비게이션을 틀어놓고 차를 타고 다닙니다. 주소를 잘못 적으면 목사님 올바른 길을 갈 수 있을까요?
주소를 똑바로 치지 않으면 잘못된 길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언약을 정확하게 잡지 않으면 잘못된 길로 가게 됩니다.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는 것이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전도운동할 수 있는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잊지 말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자녀니까 이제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이게 아니라 자녀답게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시는 거예요. 이번 주 목요일에도 목사님 마지막 캠프 나왔거든요. 우리 세나 친구들, 육 학년 친구들 두 명 만났어요. 그 영접했어요. 한 친구는 자기는 어, 불교도 다니고 이슬람교도 다녀보고 싶고 교회도 다니고 성당도 다닌다는데 다 믿고 싶다는데 유일한 복음을 딱 전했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여야 하냐? 친구가 믿고 영접했어요. 어, 나중에 보니까 세나가 아, 기도하던 친구들을 만나서 영접했다. 너무 감사하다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언약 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겁니다. 문제는요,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더 기도하라는 시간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이 시간을 회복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묵상운동을 계속해서 도전해보세요. 언약 잡고 왕 같은 제사장처럼 진짜 기도의 비밀을 누리면서 살아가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정말 정확한 그때 이삼칠 나라 살리는 증인으로 세워나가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 하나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 절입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 절 말씀. 여러분들이 진짜 언약 잡고 살아갈 때 절대로 실패하지 않거든요. 그 증거에 대한 말씀이 또 베드로 후서 일 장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실족하지 않는다는 건 넘어지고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이 뭐죠? 전도자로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을 택하신 거예요. 이 힘을 얻기 위해 묵상, 기도 속으로 들어가서 이 축복을 누리고 진짜 하나님 여러분들을 부르신 대로 이 복음의 빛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여러분들 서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십일월, 십이월의 기도문이죠. 십이월 기도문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과 소통하는 묵상운동의 주역이 되게 해주세요. 정확한 언약을 잡은 렘넌트 선교사 되게 해주세요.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